안녕하세요. 오늘은 큰 평수의 아파트 거실에 설치한 직사각형 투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. 인테리어에서 아파트 거실의 직사각형 라인 조명은 이제 보편적입니다. 하지만 영상처럼 두 개의 라인 조명을 설치하는 경우는 매우 드문데요. 이렇게 쓰는 경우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. 첫째는 거실이 매우 넓은 경우와 둘째는 우물천정이 없는 경우에 많이 적용하십니다. 그럼 설명드린 두 가지 경우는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? 첫 번째는 우물천장과 같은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둘째는 다양한 형태의 일상과 휴식이 가능한 거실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일상이 필요할 때는 두 개를 모두 켜서 밝은 분위기를 만들면 되고요. 휴식이 필요할 때는 둘 중에 하나만 켜서 편안한 밝기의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개의 직사각형 라인 조명은 다양한 옵션의 선택도 가능한데요. 코너를 라운드로 만들 수도 있고요. 다양한 컬러의 스마트 조명도 적용이 가능하십니다. 그럼 넓은 거실의 두 개의 직사각형 라인 조명 함께 만나보시죠. 어떤 공간이라도 예술로 만들어주는 라인 조명. 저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